당신은 누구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울재활병원 김병진 행정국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 년 전이죠. 타병원에 있을 때 마침 서울재활병원이라는 재활전문병원을 알게 되어 규모는 작지만 재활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성과 전통을 갖고 있는 곳이기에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 기둥이자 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건물의 완성은 기둥과 보로 잘 이루어진, 거기에 지붕, 벽체, 바닥, 각종 인테리어가 붙게 되는데요. 화려하진 않지만 튼튼하게 그리고 묵묵하게 건물을 버티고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행정국의 역할도 병원에서의 기둥과 보 역할을 하고 있다. 모두 세 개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먼저 총무팀은,
구매, 일반 총무, 회계 및 재무, 시설 및 안전관리, 차량관리, 영양, 식당 업무, 청소 미화 업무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원무팀은
접수 및 수납, 입원, 퇴원, 수송 및 관리, 심사청구 업무, 각종 환자 보고 업무, 의무기록 제증명 발급 관리, 환자 관련 각종 민원 관리, 콜센터 운영 등
환자와 밀접한 주요 업무를 다루고 있습니다. 인사교육팀은
급여관리, 퇴직급여관리, 인사기록관리, 노무 업무, 직원 승진 및 성과관리, 근태관리, 직무기술서 관리, 직원 제증명 서류 발급, 교육센터 지원 업무 등.
직원들과 직결되는 주요 업무를 다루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 병원 인증 중간조사 수검을 받을 때였습니다. 청소미사 여사님 한 분이 평가위원님 앞에서 조치사항에 대해 대답과 행동을 잘 하셔서 칭찬을 받았을 때 저희가 사전 교육하고 함께 노력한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. 김병진 행정국장은 병원계에서 진짜 필요한 병원 행정인입니다. <laughs> 저는 집이 하남인데요. 매일 하려고 하는 게 걷기입니다. 계절의 변화와 한강을 바라보며 바람과 풀, 산, 강을 보면서 걷는 것이 힐링이라면 힐링입니다. 조금 꼰대 소리 듣더라도 백이십 퍼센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목표잖아요. 목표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것을 달성하는 데 제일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. 꼰대라는 부분이 아쉽지만 개선되어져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목표 지향적인 측면에서만 봤을 때는 조금 꼰대 소리 듣더라도 백이십 퍼센트. 네, 헤어롤 말고 일하는 직원? 둘 다 뭐 실은 저한테는 크게 뭐 이렇게 거북스럽다거나 그렇진 않은데요. 헤어롤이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아, 이건 아까 이제 이게 목표 지향일 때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인성 부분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업무 능력 부분은 실은 발전할 수 있다고 보고요. 인성은 하루아침에 뭔가 변화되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돼서 인성이 바탕이 된 직장생활, 또 사회생활, 가정생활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아, 행정국원 그 국원끼리 회식하기입니다. <laughs>
그 이유가 뭐 원장님 부원장님 불편하세요?
예, 아무래도 뭐 직원분들이 더 <laughs> 편합니다. 참 어려운. <laughs> 직장인들은 아마 공감을 하실 겁니다. 연봉 지금보다 두 배 받는다면 더 열정적으로 또는 아니면 에너지를 쏟아서 하고 싶은 생각을 다들 직장인으로서는 갖지 않을까.
또 더블로 가라.
서울재활병원 임직원 모두는 병원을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께 최상의 재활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